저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저 지금 살 엄청 많이 빠졌거든요. 제가 살이 한번 엄청 많이 쪘었다가 오늘 딱 67kg던데 저 솔직히 183이 아니라 182였거든요. 근데 군대에서 1cm가 컸어. 자세 교정이 된다고. 그래서 지금 딱 183이에요. 키도 프로필을 맞췄고 몸무게도 프로필을 맞췄어요 지금. 그쵸. 이제 183 됐으니까 프로필에 184라고 하면 안 되나? 원래 조금 하는 거잖아요. 나 184 할래 그냥. 아니 근데 182랑 183이랑 좀 약간 다르잖아요 느낌이. 그래서 183으로 했거든? 근데 183이 되니까 184랑 좀 다른 느낌이라도 184가 좀 더 멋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갈겨? 어차피 우리끼리 알면 되잖아요. 저 183입니다. 근데 184로 나와 있으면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.